모든 brawler들은 다 기본적인 숙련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유독 숙련도를 더 많이 필요로 하는 brawler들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현재 메타를 기준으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한 brawler들을 알려드리며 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brawler는 파이퍼입니다. 현재 메타에서 파이퍼를 사용하는 사람은 버그 아니면 장인 둘 중 하나밖에 없습니다. 파이퍼가 사기였던 시절에는 한 대 정도 못 맞췄다고 게임에 큰 지장이 가지 않았지만 지금은 평타 한 대를 못 맞히는 순간부터 승률이 떨어지는 brawler가 되었습니다. 파이퍼가 평타 한 대를 실수하는 순간 라인이 쉽게 밀리게 되고요. 평타를 잘 맞힌다고 해도 알리, 릴리, 카제 등 현 메타에서 좋은 암살자들이나 탱커들 상대로 굉장히 힘듭니다. 게다가 현 메타에서 좋은 카운터 brawler 나니, 그리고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미묘한 사거리 차이로 압박하기 시작하는 바이런 등 meta brawler 중에 파이퍼가 이길 수 있는 brawler가 별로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퍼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파이퍼가 어느 맵에서 좋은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파이퍼는 별내린 계곡이나 벨스락처럼 부시가 거의 없고 아예 뻥 뚫린 맵 정도는 돼야 파이퍼를 활용할 수 있는데 바운티랑 녹아웃은 다 좋은 건가? 라고 생각하여 바운티 레이어 케이크와 같은 부시가 많은 맵에서 파이퍼를 들면 그냥 트롤 픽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게 됩니다. 혹시나 그런 맵에서 파이퍼를 사용하고 있었다면 지금이라도 그만두면 되겠네요. 두 번째 brawler는 틱입니다. 저 티어 구간에서 틱을 사용하게 되면 생각 없이 플레이해도 적들이 다 밟아주니까 쉬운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틱에도 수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하는 틱은 상대팀의 assassin brawler가 나와도 뚜벅이들을 때려 궁극기를 무한 생성해 역으로 어쌔신들에게 위협을 줍니다. 아니면 상대의 좋은 포지션과 운영을 지뢰를 이용해 제한하면서 캐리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brawler죠. 반대로 틱을 적절하게 활용하지 못하면 우리가 아는 고열만 빠는 틱이 되거나 어쌔신들 상대로 무기력한 데스를 기록하는 안타까운 틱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이 트로피 게임을 돌리다 보면 쟁그랩, 핫존, 브롤볼 하이스트에서 나오는 그 틱들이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무튼 틱 자체가 고점을 뽑으려면 생각보다 엄청 어려운 brawler고요. 심지어 여기서 더 나아가 틱의 국룰 세팅인 1스파 2가젯 보호 신화를 무시하고 생존기를 하나씩 뺀 다음에 적을 패버리는 엄청난 장인 유저들까지 있다는 걸 고려하면 생각보다 많이 어렵다고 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 brawler는 척입니다. 척이 갑자기 나와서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척은 신호기만 잘 까면 끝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질 것 같아요. 하지만 척도 틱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초보자들은 척 신호기 설치하는 시간을 기다려주거나 신호기 동선이 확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척의 몸통 박치기를 맞아주는 경우가 많아 숙련도가 부족해도 캐릭터가 좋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기 충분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못하는 사람을 이기기 위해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잘하는 사람을 이기기 위해 영상을 보잖아요. 잘하는 사람들은 상대팀의 척이 나오면 어? 너희 팀은 신호기 깔기 전까지는 2대3이네? 판단하고 바로 들어옵니다. 척이 신호기를 다 깔고 금고를 때리기 시작하는 순간이면 우리 팀 금고 체력이 한 25% 정도 남은 안타까운 상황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척은 고열을 최소한으로 빨고 죽으면서 신호기를 정확하게 까는 본인 숙련도도 필요하지만 팀원도 척을 이해하고 숙련도를 필요로 하는 특수한 brawler이므로 더욱 신중한 픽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brawler는 이브입니다. 이브가 사기였던 시절을 생각하면 그렇게 맞히기도 어렵지 않았고 궁극기도 잘 돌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또 다릅니다. 이브보다 체급이 높고 사거리가 긴 라인전이 강력한 brawler들이 많아져서 궁극기 파밍이 예전보다 힘들어졌고요.
페니나 엠버 같은 관통형 공격 brawler들이 예전보다 많아진 것도 충분히 까다로운 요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브가 나오는 모드를 생각하면 보통 하이스트나 녹아웃에서 나오게 되는데 이브 궁극기 타이밍과 위치를 정말 잘 잡아야 성능이 나옵니다. 라인을 밀거나 지키기 위해서 궁극기를 써야 하는데 이브 궁극기가 즉발로 나오는 것도 아니라 그 전에 라인 밀리거나 효율이 떨어지는 상황도 나오고요. 궁극기를 너무 뒤에 깔면 hatchling 효율이 떨어지고 또 너무 앞에 깔면 궁극기가 터져서 세상 애매하고 어려운 brawler가 되었습니다. 진짜 이브를 잘하는 유저들은 전장의 흐름을 모두 계산하고 궁극기를 적절한 위치와 상황에 설치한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확실히 숙련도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brawler는 스프라우트입니다. 스프라우트는 현재 메타의 파이퍼와 비슷한 고전 숙련도 brawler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스프라우트도 파이퍼처럼 평타 한 대를 실수하는 순간 라인이 쉽게 밀리는 대표적인 brawler입니다. 여기에 더해 스프라우트는 벽 튕기기를 통해 예측 못하게 평타를 맞히거나 사거리 늘리는 걸 잘해야 하고 포지션도 잘 잡아야 하고 위기감지 능력도 좋아야 합니다. 그리고 스프라우트 장인들은 궁극기로 셀프 airborne을 걸어 맨디 궁극기 같은 핵심 스킬을 씹어내거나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활용해 무한궁을 돌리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프라우트 하이퍼차지 궁극기가 아무 효과도 없다고 하지만 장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프라우트의 하이퍼차지 궁극기는 생각보다 궁극기를 엄청 잘 채워주거든요. 하이퍼차지 궁극기로 500딜을 넣으면 궁극기 게이지가 25% 충전되기 때문에 스프라우트 이해도가 충분하다면 하이퍼차지 지속시간 5초 동안 궁극기를 3번 이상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스프라우트가 좋은 상황이면 상대가 말도 안되게 이상한 조합을 하거나 다른 투척수가 더 좋을 가능성이 있어서 그 다른 투척수보다 무조건 더 잘해야 합니다. 숙련도는 기본으로 깔고 가야죠. 여섯 번째 brawler는 지기입니다. 지기가 대회에서 나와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지기를 쓰고 싶어 하는데요. 사실 지기는 생각보다 난이도가 많이 높고 숙련도가 많이 필요한 brawler입니다. 암살자나 벽을 부수는 brawler 상대로 힘들고 팀원이 지기 이해도가 없으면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대표적인 brawler죠. 지기를 하다 보면 궁극기를 채우기 힘들어서 많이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답답해서 라인 함부로 밀면 바로 죽으니까 개인 성향에 맞지 않으면 쓰는 것조차 힘듭니다. 그렇다고 채우기 어려운 궁극기가 성능이 좋냐? 궁극기를 쓸 때 벽이랑 양각을 잡고 쓰지 않으면 사실상 맞을 일이 없는 궁극기고 도망가는 적에게 궁극기를 사용하면 데미지가 들어가기 직전에 잠깐 멈추면서 한 대도 안 맞는 경우가 생기기도 해요. 궁극기 숙련도가 정말 많이 요구됩니다. 지기를 잘 쓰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에임은 당연히 좋을 것이고 지기의 일가젯과 평타를 셀프 양각수단으로 활용하여 궁극기를 파밍하기 때문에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기각을 잡을 때 강철벽이 있는 맵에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대팀에 벽 부수는 brawler가 없다고 해도 우리 팀이 벽을 부숴버릴 수도 있고 애초에 벽 부수는 brawler들이 워낙 많아서 암살자, 이속, 벽 부수기 전부 배제하고 쓰려면 지기 못 씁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brawler는 루미입니다. 루미가 예전, 특히 사거리 너프 전에는 brawler가 이 정도로 어렵진 않았는데 요즘에는 밴 픽률도 예전 같지 않고 장인 캐릭터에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장인들만 쓰는 brawler가 되어가는 이유가 루미가 해야 하는 모든 행동, 평타를 어느 위치에 쓰고 평타를 어느 타이밍에 회수할 것인가, 가젯은 어디에 언제 쓸 것이고 피타임은 언제 할 것인가, 이것들이 모두 숙련도의 요소이기 때문에 장인들 전용 brawler가 되어가는 것 같네요. 특히 가젯을 좀 이상하게 쓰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가젯을 쓰는 방법과 판정을 확실하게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루미 할 때 거리 조절 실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보다 사거리가 짧은 brawler는 한 대도 안 맞아줘야 해요. 특히 행크한테 물풍선을 한번 맞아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맞아주면 게임 터집니다. 네, 이렇게 숙련도가 많이 필요하고 숙련도가 없으면 추천하지 않는 브롤러 총 7개를 알아봤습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느끼셨겠지만 해당 영상에 나온 브롤러는 브롤러의 체급보단 오직 플레이어의 숙련도만이 게임 승패를 결정하는 브롤러입니다. 메타 브롤러들 중에서도 당연히 손을 많이 타는 브롤러들이 있죠. 크로우, 카제, 주주, 알리 등 역시 숙련도를 많이 필요하는 브롤러지만 사기 브롤러들을 픽한 사람들은 메타 브롤러 자체의 사기성으로 이기거나 상대팀이 못하게 뺏어왔다는 최소한의 의의라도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굳이 영상에 넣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한 브롤러들은 상대팀이 자주 뽑는 브롤러도 아니고 브롤러 자체의 사기성으로 이기는 경우도 거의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해서 뽑는 브롤러고 그 책임이 나에게 생기는 브롤러죠. 우리는 이 브롤러들을 쓸 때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더 신중한 플레이와 픽이 필요하다는 걸 영상으로 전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가기 전에 하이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이 말 안 했는데 메타나 패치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 대표적으로 코델리우스를 보면 원래는 브롤스타즈에서 어려운 브롤러 중에서도 top에 들었던 브롤러인데 지금은 말도 안 되는 깡딜로 씹어먹으니까 브롤러의 난이도가 내려갔다고 보시면 돼요. 쉐이드도 하이퍼차지 출시 전이랑 하이퍼차지 출시 후에 난이도가 달라졌죠. 이런 식으로 난이도라는 개념이 출시 후부터 끝까지 똑같은 게 아닌 내가 상대해야 하는 브롤러나 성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언급하고 싶었습니다. 진짜 영상 끝!